초등학교 시절 두 소년은 언제나 함께였다. 서로의 비밀을 알고 있었고 꿈도 같았다. 둘은 같은 중학교에 진학하며 약속했다. 우리 커서 다큐멘터리 감독이 되자. 세상에 감동을 주는 영화를 만들자. 그러나 인생은 너무 빨리 달라졌다. 한 친구가 병에 걸렸다. 그는 병원에 누워 웃으며 말했다. 괜찮아, 금방 나을 거야. 하지만 병은 그를 서서히 앗아갔다. 남은 친구는 매일 병문안을 갔다. 그날도 창밖으로 떨어지는 빗방울을 보며 말했다. 우리 아직 꿈 못 이뤘잖아. 너 나으면 다시 같이 찍자. 하지만 그날이 오지 않았다. 그 친구는 조용히 세상을 떠났다. 장례식 날 남은 친구는 울지도 못했다. 눈물조차 말라버린 듯 했다. 그는 관 위에 손을 얹으며 속삭였다. 내가 네 몫까지 살아볼게. 세월이 흘러 그는 어른이 되었다. 그의 삶은 고단했다. 꿈은 멀어지고 현실은 거칠었다. 카메라를 잡을 여유조차 없었다. 그는 어느 순간 꿈을 포기하고 평범한 직장인이 되었다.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고등학교 동창회를 찾았다. 그곳에서 친구의 어머니를 만났다. 그녀는 낡은 편지 한 통을 건넸다. 이건 그 아이가 죽기 전에 너에게 주려고 쓴 거야. 그는 손을 떨며 봉투를 열었다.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. 내가 없더라도 넌 꼭 네 꿈을 이뤄야 해. 그게 내가 바라는 전부야. 편지를 읽던 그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. 그는 조용히 속삭였다. 나 다시 시작할게. 그날 이후 그는 회사를 그만두고 카메라를 들었다. 낡은 장비였지만 그는 열정으로 채웠다. 거리에서, 시골에서, 공장에서 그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았다. 그의 다큐는 작지만 진실했다. 그리고 마침내 첫 작품을 완성했다. 제목은 우리의 약속이었다. 상영의 날 그는 무대 위에 올랐다. 관객석 맨 뒤에는 친구의 어머니가 앉아 있었다. 영화가 끝나자 모두가 박수를 쳤다. 그는 하늘을 향해 고개를 들었다. 보고 있지? 드디어 해냈어. 그 순간 바람이 불었다. 조용히 스크린 위에 불빛이 흔들렸다. 마치 친구가 웃고 있는 듯 했다. 그는 눈을 감고 마음속으로 말했다. 이제야 약속을 지켰어. 고마워, 내 친구야. 그날 이후 그는 다큐멘터리 감독으로서 세상을 돌아다녔다. 힘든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으며 늘 생각했다. 내가 지금 이 길을 걷는 건 혼자가 아니야. 늘 함께하던 그 친구가 내 안에 있다. 세월이 흘러 그는 상을 받았다. 수상 소감에서 말했다. 이 상은 제 친구에게 바칩니다. 그가 내게 남긴 마지막 편지와 약속이 없었다면 오늘의 나는 존재하지 않았을 겁니다. 사람들은 그를 보며 감동했다. 그러나 그는 그저 미소 지었다. 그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한 문장이 남아 있었다. 우정은 끝나지 않는다. 그것은 약속으로 남아 영원히 이어진다.